컴퓨터 게임을 마약이나 도박 등과 함께 4대 중독 관리 대상으로
인터넷 게임에 중독되다 보면 현실 세계와
도박이나 마약,
지정하는 법안을 둘러싸고
가상 세계를
술처럼
논란이
구분하지 못하고
게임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게임 중독을
중독 물질로 볼 수
가상 세계에서 벌이는.
마약과 알코올 또 도박과 같이.
있을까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게임은 나쁜 거야. 게임 같은 거 뭐하러 해. 그거 다 시간 낭비야. 이렇듯 게임은 마약, 술, 도박과 같은 중독물질이자 사회를 병들게 하는 사회악으로서 쓰잘데기 없는 시간 낭비의 물건으로서 언제나 천대받고 무시받고 있습니다. 정말 게임은 나쁜 걸까요? 정말 게임은 쓸모없는 걸까요? 제 대답은 no입니다. 게임은 재밌다라는 그 자체만으로 충분한 가치가 있는 매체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재미를 떠나 게임만이 줄 수 있는 진정한 가치는 바로 게임이 게이머들에게 제공해주는 가장 다채롭고 직접적인 멋진 경험들입니다. 우리는 게임을 통해 북유럽 신화를 본딴 북부의 추운 땅에서 모험을 하거나 자유주의의 폐해로 무너져버린 바닷속 도시와 하늘 도시를 여행하기도 하고 핵전쟁으로 폐허가 된 세상을 모험하기도 하며 은하계 모든 생명체의 생존을 위한 처절한 전쟁을 벌이기도 하고 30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위대한 문명을 직접 이끌어보기도 합니다. 산업혁명 시대의 런던 속에서 부패한 자본가들과 맞서 싸우기도 하고 전쟁이 비즈니스가 되어버린 미래의 전쟁을 경험하기도 하며 모든 것이 시스템에 의해 통제되는 세상에서 자경단으로 활동하기도 하고 바이러스로 몰락한 인간 문명의 마지막 남은 생존자로서 어려운 선택들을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극한의 공포에 맞서 싸우는 인간으로서, 때로는 외계인과의 전쟁으로부터 인류를 구하는 영웅으로서, 때로는 위기에 놓인 세상을 구하기 위해 뭉친 용사로서, 때로는 연인, 시장, 그리고 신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현실에서 겪어볼 수 없는 수많은 삶을 게임을 통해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직접 그 세상을 걸어보고, 직접 그 세상 속 사람들을 만나보며, 직접 그 세상 속 문제들을 해결해간다는 점에서 게임만큼 직접적이고 다채로운 경험을 주는 매체가 또 어디 있을까요? 게임은 시간 낭비도 아니고 사회학도 아닙니다. 게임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 게이머가 모험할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을 직접 경험한다는 가치를 지닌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훌륭한 문화 중 하나입니다. 나는 게이머입니다. 나의 삶을 포기했기 때문이 아니라 수많은 삶을 살아보기로 선택했기 때문에.